자, 이등변 삼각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. 이등변 삼각형은 다음과 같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라는 것을 뭐 여러분들 잘 알고 있죠. 그러면은 다음과 같이 꼭지각 A에서 A각을 이등분하는 직선을 한번 그어 봅시다. 이등분하는 직선이기 때문에 이 두 각의 크기가 같겠죠? 그러면 지금 이 빨간 선이 검은 선과 만나는 점을 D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티와 삼각형 에이씨티의 관계를 한번 알아봅시다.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을 거고 이 변은 공통변이 되겠죠. 그리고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. 따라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됩니다. 음, 여러분들이 일 학년 때 배운 것과 같이 에스에이에이 합동을 되면서 이 두 삼각형은 합동이 되는데요. 합동이 됨에 따라서 나머지, 나머지 두 각의 크기가 같아지고 그리고 이 두 각의 크기도 같아지겠죠. 여기, 여기서 하나 재밌는 것이 이 각은, 이 두 각을 합친 각은 평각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이쪽 각과 이쪽 각은 구십 도가 되게 됩니다. 여기서 그러면 이와 같이 이등변 삼각형은 다음과 같은 성질, 특성이 있습니다. 정리를 한번 하면은 꼭지각에서 각의 이등분선을 끄면 두 밑각의 크기는 같아지고 그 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이와 같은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 문제를 한번 동영상을 정지하고 풀어보도록 합시다.
지금 에이비와 에이씨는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따라서 이 두 밑각의 크기가 같겠죠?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백팔십 도에서 빼기 삼십육을 빼면은 결과가 백사십사고 두 밑각 중 하나의 크기는 칠십이가 되겠네요. 그 칠십이 각을 같이 똑같이 난, 똑같이 나누어 갔기 때문에, 나누어지기 때문에 한 각의 크기는 삼십육이 됩니다. 결국 삼십육이 되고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따라서 비디의 길이는 이 변의 길이와 같은 팔이 되겠네요. 여러분들도 다 맞추셨나요? 이상으로 간단하게 이등변 삼각형에 관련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